또 만났습니다. 요즘 세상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<coughs> 어디 나갈 수도 없고 그냥 공원 밖에 그냥 집 앞에 왔다 갔다 하면서
잘해. 잘해.
우리는
뻥 좀 치지 말라고. 집이 어디 있어?
어차피 집 앞에서 슈퍼밖에 못 갔다 와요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시장은 절대 가지 마. 시장 가지 말고 대형 슈퍼 가지 말고 그냥 집에다 갖고 온 거 그냥 먹을 수 있는 것만 다 드시고, 지금 하늘도 지금 꾸물꾸물한데 어디 나가지 마시고. 아, 조용히 안 해. 저놈의 차 때문에. 아, 미안합니다. 차가 지나가는 바람에. NG 다시. 지금 저기 갔다 왔는데도 사람이 12명이 쭉 줄 서 있는데 한 사람이 지금 뒤로 쳐졌어. 그래서 뒷바꿔 했는데, 여러분들도 사람 많은데 가지 마시고 오늘부터는 대형차 타지 마시고 버스 타시되 마스크를 꼭 쓰시고.
잘해.
내 택시 탔다가 빠꾸 맞아가지고 마스크 안 썼다고 택시랑 싸운 사람이야. 그래서 경찰서에서 딱지 떼었어. 5만원짜리. 이런 짓 하지 말고, 괜히 5만원 그냥 아까운 게 아닌데 마스크 하나 때문에 이런 싸움도 해야 돼. 세상이 이렇게 힘들어졌어.
에이.
아유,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냥 있는 대로 그냥 즐기고 순탄대로 가야 돼. 어쩔 수가 없어요. 우리 감독님 말대로 너는 한 가지 길로만 가라. 나 맨홀 땅속 파러 들어가야 되겠어. 거기 들어가면 병도 안 걸릴 것 같아. 나 내일 모레부터 땅속에 맨홀 파러 갈 거야. 인천부터 해서 부산까지 갔다 올 테니까 그때 또 만나요.
이제.
와도 그만 가도 그만. 잉크 아크씨, 이거는 술이 아니야, 커피야. 여러분, 전국적으로 살아갑니다. 파이팅. 끝. 아, The end.
어쩌란 말이냐 이 예쁜. 근데 왜 자꾸 시청을 하니까는 자꾸 멘트가 나오잖아.
자연 나와, 자연.
응?
자연.
그 대신에 많이 봐줘야지. 이렇게 하기도 얼마나 힘든지 알아? 카메라 들이대면 솔직히 사람이 경직되고 얼어. 근데 이제는 며칠 해보니까
<laughs> 아, 뜨거워. <laughs> 달라.
이제 몸이 풀려. 화이팅! 여러분도 이제는 이거를 많이 해보면 해볼수록 느네. 이것도 이빨에 땀이 나 지금.
에이, 뻥 좀 치지 마요.
자꾸 얘기하면.